지금 1단이 끝난 상태고요. 2단 할 때 보통 저희가 2단 시작해야 되는 요 부분, 1단 빼뜨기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사탕수수세미는 빼뜨기를 하시면 안 돼요. 회오리로 계속 올라가야 돼요. 그래서 시작하고 끝부분에 다른 색깔 실로 체크를 해주시고 2단, 저희가 1단 빼뜨기 해야 되는 부분에 빼뜨기를 하지 않고 바로 긴뜨기를 두 코 떠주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번째 코에도 긴뜨기인데 이때부터는 2랑 긴뜨기로, 2랑 뜨기로, 저희가 원래 코대로 다 넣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부분만 코를 잡아서 한 코에 두 코씩. 그러면 이 앞쪽에 선이 나와요. 선이 보이게 뒷부분만 코를 잡아서 긴뜨기를 두 코씩 떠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뒤로 계속 시작과 끝부분이 만나지 않고 계속 돌아가서 회오리로 떠지게끔 떠주시면 돼요.